우주는 당신에게 소원이 이뤄졌음을 알리는 조짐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당신의 황금기가 시작됩니다. 당신은 긍정적인 에너지에 둘러싸여 있으며 강력한 연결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당신이 읽는 동안 모든 원하는 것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저 편안하게 마음을 놓고 이미 당신은 가장 좋은 삶을 사는 중이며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다는 것을 믿으세요. 믿음이 있는 순간에 마법이 일어납니다. 우주는 항상 함께하며 여러분은 순수한 의도를 가진 정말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우주가 지지해줍니다. 아무런 걱정도 하지 마세요. 누군가가 당신에게 인생을 바꿀 기회를 가져올 것이며 얼마나 갑작스럽게 모든 것이 일어나는지 놀라게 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밝게 빛나세요. 당신은 다른 사람들에게 빛과 희망이 되는 존재입니다. 당신의 삶은 힘과 경이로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축복받은 사람이며 주변 사람들을 항상 도와주고 지지합니다. 신성한 축복과 기적이 매일 나의 삶에 흐르고 있다. 내 삶이 점점 나아진다고 느끼는 것에 감사하다. 나는 우주가 지지해주는 모든 복을 받을 마땅한 자격이 있다. 감사합니다.